제일 흔한 컨설팅부터 특이한 컨설팅까지 내 눈으로 보니까 완전 신뢰가 가더라. 모든 걸 다 해결해주진 않는다는 거. 그래서 그게 진짜 아쉬웠어. 쇼핑 실패 확률이 확실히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어. 영업하려고? 절대 아니고 당연히 광고도 아니야. 스동이들 안녕! 꿀팁 주는 화장품 개발자 스칼렛 언니야. 꿀! 되게 뜬금없지만 인간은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다는 말 들어봤지? 그러면 내가 갖고 태어난 이걸 백 퍼센트 활용하고 있을까? 라는 생각을 난 되게 자주 해. 물론 성형을 통해서 모양을 딱 바꿔버릴 수도 있지만 정석 미인이 아니더라도 내 이목구비 하나하나가 포인트, 매력이 될 수도 있잖아. 그 생각으로 나는 되게 다양한 컨설팅을 받아봤어. 오늘 그 찐 후기를 들려줄 건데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영업하려고? 절대 아니고 당연히 광고도 아니야. 컨설팅이 보통 비싸잖아. 대부분 최소 오만 원 정도로 시작하는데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을지 잘 들어보고 스동이한테 필요한 내용인지 제일 흔한 컨설팅부터 좀 특이한 컨설팅까지 순서대로 알려줄게. 첫 번째는 당연히 퍼스널 컬러. 퍼스널 컬러 받을 때 마음가짐을 딱 정해줄게. 최악만 피하자. 왜냐면 나는 퍼스널 컬러를 벌써 세 번 받아봤는데 세 번 다 다르게 나왔어. 첫 번째는 봄 웜, 두 번째는 겨울 쿨, 세 번째는 여름 쿨. 그리고 어떤 컨설턴트님은 심지어 봄 웜과 뭐 여름 쿨의 중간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어. 내 베스트는 도대체 뭘까? 나도 모르겠어. 다만 세 번 다 공통점은 있더라고. 회색, 카키색 같은 탁한 색이 내 최악의 색깔이래. 그 색상 옷을 입으면 내가 봐도 내 안색이 완전 안 좋아지더라고. 한 며칠 잠 못 잔 사람처럼 푸석푸석해지는 느낌? 그리고 실제로 진단을 받다 보면 베스트 컬러는 아, 뭐 괜찮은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이런데 worst는 내가 딱 알아. 아, 이거 진짜 아니다. 내 안색 확 죽어 보인다. 딱 느껴져. 그래서 나는 퍼스널 컬러를 받은 이후로 일 순위로 생각하는 건 worst 컬러는 늘 피하자. 그리고 평소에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색 입고 바르고 하다가 뭔가 중요한 날, 잘 보이고 싶은 날 있지. 그런 날에는 컨설턴트님이 알려주신 베스트 컬러를 사용하면 괜히 또 자신감이 생기더라고. 그래서 퍼스널 컬러는 요 정도로 한번 참고할 마음가짐이라면 해보는 거 추천해. 모든 걸 다 해결해주진 않는다는 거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다음, 메이크업 컨설팅. 방식은 크게 두 가지야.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 컨설팅을 받고 그 방법을 배우는 것, 또는 컨설팅 결과지만 문서로 받는 것. 요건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의 스킬까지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요건 자료가 남는다는 장점이 있어. 나는 문서 형태, 자료 형태로 받는 걸 추천할게. 왜냐면 사실 내가 메이크업 컨설팅을 직접 해본 적이 꽤 있어. 메이크업을 전공했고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을 했다 보니까 원데이 클래스도 했었고 삼, 사 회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서도 했었는데 대부분의 수강생분들이 수업 때는 잘 따라오시는데 나중에 보면 다 리셋되더라고. 한두 번 해보는 걸로는 손에 익기가 어려워서 계속 계속 따라해줘야 되는데 누가 옆에서 계속 알려주질 않으니까 까먹으시는 것 같았어. 그래서 그게 진짜 아쉬웠어. 그래서 결과지가 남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컨설팅 결과지가 나오는 형태로 레어리님 메이크업 컨설팅을 받아봤어. 결과지가 거의 삼십 장 정도 이렇게 날아오는데 눈썹 형태, 입술은 풀 립이 잘 어울리는지 그라데이션이 잘 어울리는지 각 부위별로 어떤 메이크업이 골격에 잘 어울리는지를 알려주셔. 무엇보다 결과지에 예시 이미지가 있으니까 시간 날 때마다 야금야금 하나씩 따라하다 보면 어느샌가 메이크업 스타일이 생겨 있을 거야. 그래서 제일 추천하는 방법은 혼자서 손에 익을 때까지 일단 내 스타일대로 연습해보고 좀 더 잘해보고 싶다, 어? 뭔가 길을 잃었다 할 때 이런 결과지가 남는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는 걸 가장 추천해. 한번 받아놓으면 가물가물할 때마다 들여다보면서 아, 나 아이라인 올려 그리는 것보다 내려 그리는 게 더 잘 어울렸지 하면서 내려 그리는 걸 연습해보고 이렇게 차곡차곡 내 스킬이 점점 쌓여갈 거야. 다음은 헤어 컨설팅. 나는 헤어 컨설팅은 두 번 받아봤어. 한 번은 대면, 한 번은 사진을 보내고 결과지를 받는 비대면 컨설팅. 대면 컨설팅은 오콜로르라는 데서 받았는데 컨설턴트님이 직접 얼굴에 치수를 재고 골격을 본 다음에 베스트 스타일, worst 스타일, 그리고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추천해주셔. 나는 캡 모자보다는 밑볼륨이 사는 바모자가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. 대면 컨설팅의 제일 큰 장점은 질의응답이 가능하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스타일이 있으면 사진 보여드리면서 어, 요거 저한테 잘 어울릴까요? 한번 여쭤볼 수도 있고, 평소에 헤어스타일 관련 고민이 있었다면 바로 해답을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야. 단점은 그때 들은 내용을 내가 잘 기록해두지 않으면 까먹는다는 거. 분명히 컨설팅 받을 때는 예시 이미지 엄청 열심히 사진을 찍었거든? 근데 그게 지금 어디 있는지 기억도 안 나. 그래서 내가 꼼꼼하게 기록해두지 않으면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. 비대면 컨설팅은 마찬가지로 레어리님께 받았고 앞머리, 뒷머리 이렇게 각 부위마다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고 안 어울리는지를 별점을 매겨서 알려주셔. 가장 잘 어울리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앞머리 스타일 하나, 뒷머리 스타일을 하나 고르면 이 스타일이 완성되는 거지. 나도 그렇게 조합을 해서 이 스타일이 됐고 이게 내 before, after야. 요것도 가장 큰 장점은 결과지가 있으니까 미용사님과 소통하기가 너무너무 편하단 거야. 그 결과지 안에 헤어스타일의 예시 이미지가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에 이해시켜드릴 수가 있더라고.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과지가 남는 게 훨씬 좋은 컨설팅이었어. 아, 참고로 대면 컨설팅인데 결과지를 자세히 남겨주는 곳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줘. 나도 받아보고 싶어. 대면의 장점인 질의응답과 비대면의 장점인 아주 상세한 결과지, 이 두 개를 다 가져가는 곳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네 번째, 이거는 해본 스동이들 많이 없을걸? 나도 처음 알았거든. 바로 퍼스널 핏 컨설팅이야. 체형 컨설팅이라고도 하는데 좀 생소하지. 내 몸의 라인을 가장 예쁘게 드러내줄 수 있는 옷의 스타일을 알려주는 컨설팅이야. 요것도 오콜로르에서 받았고, 좀 타이트한 옷을 입고 가면 내 몸의 치수를 재주시고 내 체형이 어떤 유형인지 알려주신 다음에 그 유형은 어떤 특징의 옷이 잘 어울리는지를 알려주셔. 그리고 내 체형에서 쇼핑할 때 주의사항. 나는 평소에 맨투맨만 입으면 되게 사람이 통통해 보이고 뭔가 멍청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맨투맨, 후드티 이런 걸 잘 안 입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는 옷이 몸에 핏될수록 장점이 부각된다고 하더라고. 허리 딱 조이고 어깨도 딱 맞게 입어주는 게 제일 예쁘대. 특히 나는 체형 대비 어깨가 넓은 편이어서 약간 박시한 옷을 입으면 되게 우락부락해 <laughs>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어깨는 딱 핏되는 걸 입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컨설팅 받은 후에 바로 자라 매장에 가서 벙벙한 핏 하나, 허리 딱, 어깨 딱 맞는 이런 핏들의 옷을 입어봤는데 확실히 컨설턴트님이 말해주신 스타일이 잘 어울리더라. 내 눈으로 보니까 완전 신뢰가 가더라. 내 기억에 오콜로르에 같이 쇼핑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었던 것 같아. 나는 그거는 신청을 안 했었어. 무엇보다도 내 체형에서 쇼핑할 때 주의사항도 알려주셔서 이 컨설팅 받은 이후로 쇼핑 실패 확률이 확실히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어. 특히 인터넷 쇼핑. 그래서 이것도 꽤나 만족도가 높은 컨설팅이었어. 숨은 매력 영끌했으면 좋겠다. 횟수로 하면 컨설팅만 한 열 번 정도 받아본 것 같아. 나처럼 다 해볼 필요는 없으니까 지금 가장 궁금한 걸 해결해줄 수 있는 그런 컨설팅으로 쏙쏙 골라봤으면 좋겠어. 우리 스동이들 상황에 딱 맞는 컨설팅 받고 숨은 매력 영끌했으면 좋겠다. 오늘 영상 내용이 알찼다고 생각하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게 좋아요, 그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날 수 있게 가는 길에 구독 한번 눌러줘. 그럼. 안녕!